이것도 몰라? 모를 수도 있는 내용을 은근히 면박 주고 대놓고 무시한다. 그러면서 정작 본인도 모르는 것은 많다. 스스로 엄청 잘난 줄 알고 있음. 남들을 찍어 누르면서 더럽고 비겁하게 성장해놓고 자기가 잘나서 잘된 줄 알고 있다. 교묘하게 남 탓을 함. 아닌 척하면서 은근히 남 탓을 많이 한다. 곤란한 상황이 생기면 뱀처럼 잘 빠져나간다. 이상한 사람 프레임을 씌움. 너 진짜 이상하다. 너 취향 특이하다 하면서 상대를 별종으로 만든다. 남들 기 죽이는데 선수. 다른 사람이 돋보이면 부들거리면서 싫어한다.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매기면서 기를 죽인다. 계산적으로 행동함. 이득 될 건 귀신처럼 알고 있다. 손해보는 것 못 참고 양보할 줄 모른다. 주변 사람들을 찍어 누르면서 살아가는 인간 말종들에게 맞춰주고 겁먹으면서 살지 마라. 내 능력도 펼치지 못하고 그저 그들의 그늘 속에서 살게 된다. 당장은 그 사람이 무섭고 신경 쓰이고 커다랗게 보이겠지만 그 사람은 상대를 괴롭힐 줄만 아는 비겁한 패배자일 뿐이다. 그러니 내 가치를 깎아내리는 그 사람과의 관계를 멀리하라.